배지현 씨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네 살입니다. 서강대 영미어문학과 출신으로 이천구 년 십팔 기 슈퍼모델 출신입니다. 모델 출신답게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천십삼 년 에스비에스 에스피 아나운서로 일을 했고 이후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아나운서로 얼굴을 알렸습니다. 배지현 씨는 일명 야구 여신으로 불리며 스포츠 아나운서로 유명해졌습니다. 코리안 몬스터그를 만든 시간은 야구선수이자 남편 그리고 아빠 류현진의 이야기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봄 류현진에게는 또 다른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딸의 탄생입니다. 코리안 몬스터라 불리는 류현진은 남편에 이어 아빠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달았습니다. 류현진의 일상은 유쾌한 아침이 시작되고 아내와 함께 집안일을 하고 육아용품을 소독하거나 백종원 너튜브를 보면서 요리를 하는 모습 등 평소 볼 수 없는 류현진의 생생한 일상이었습니다. 팔십칠 년생 동갑내기 부부인 배지현 아나운서와의 일상은 평소 장난기 가득하고 밝은 에너지였습니다. 첫 만남부터 결혼 생활 등 평소 접할 수 없었던 류현진의 일상이었습니다. 메이저리거 류현진과 전 스포츠 아나운서 배지현의 러브스토리가 공개돼 화제입니다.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엔 코리안 몬스터에서는 엘에이 다저스에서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이적해 시즌을 준비하는 류현진의 모습을 방송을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류현진 배지현 부부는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재활을 할 당시 지인의 소개로 만났다고 전해집니다. 이미 소개 이전 야구선수와 스포츠 아나운서로 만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배지현 씨는 류현진과의 첫 만남에 대해 정민철 해설위원에게 제 연락처를 받아 일 년간 연락을 하다가 한국에 와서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처음 만났을 때에는 서로의 관계가 이렇게 발전할지 몰랐다고 하죠. 배지현은 서로 별로 임팩트가 없었던 것 같다라며 웃었다고 합니다. 팔십칠 년생 동갑내기인 류현진과 배지현은 방송 내내 장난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연애 시절부터 류현진이 미국에서 선수 생활을 했기에 두 사람은 오랫동안 한국과 미국을 오가는 장거리 연애를 했습니다. 비행기 항공표 값만 해도 엄청났을 것 같습니다. 배지현 씨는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 연애를 했던 것 같다. 갈 때는 설레고 올 때는 그리웠다라고 회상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데는 장거리 연애가 큰 이유였을 것 같습니다. 배지현 씨는 결혼에 도달하는 것이 자연스러웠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하는 생활이 싫었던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류현진 선수 입장에서는 결혼을 통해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것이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였을 텐데요. 두 사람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보니 팬의 입장에서 좋습니다. 메이저리거 류현진과 아내인 배지현 아나운서의 솔직한 일상이 공개됐다. 이십팔 일 첫 방송된 티비엔 코리안 몬스터그를 만든 시간은 류현진이 엠엘비 에이스로 올라서기까지 거쳐온 성장과 도전의 과정을 그려낸 티비엔 특집 다큐멘터리다. 지난 겨울 초미의 관심사였던 에프에이부터 메이저리거로서의 삶, 그리고 가족들이 말하는 인간 류현진 등 그의 모든 것을 다룬다. 첫 방송에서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새로운 야구 인생을 시작한 류현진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삼 년 동안 이어진 배지현 아나운서와의 즐거운 일상도 함께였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결혼 삼 년차의 신혼부부인 류현진과 배지현의 모습도 눈길을 끌었다. 두 사람은 삼 년 열애 끝에 이천십팔 년 결혼했다. 최근에는 예쁜 딸을 낳기도 했다. 배지현은 류현진과의 첫 만남에 대해 정민철 해설위원에게 제 연락처를 받아 일 년간 연락을 하다가 한국에 와서 만났다고 밝혔다. 연애 시절부터 류현진이 미국에서 선수 생활을 했기에 두 사람은 오랫동안 한국과 미국을 오가는 장거리 연애를 했다. 배지현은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 연애를 했던 것 같다. 갈 때는 설레고 올 때는 그리웠다라고 회상했다. 결혼을 결심하게 된 데는 장거리 연애도 큰 몫을 차지했다. 배지현은 결혼에 도달하는 것이 자연스러웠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하는 생활이 싫었던 거다라고 말했다. 류현진은 프러포즈에 대해 심플하고 재밌게 멋지게 잘한 것 같다고 자평했다. 이에 배지현은 결혼을 앞둔 크리스마스 이브에 친구들과 파티를 하자고 했는데 사실 결혼 전이라 둘이서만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며 그래서 탐탁치 않게 갔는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프러포즈를 받았다고 말했다. 데이트 사진으로 영상을 만들어 프러포즈를 준비한 류현진은 마지막에 제가 등장해서 멘트도 했다. 그걸 보더니 울더라고 감동스러운 당시를 회상했다. 류현진의 생동감 넘치는 경기 비하인드와 팬들의 열기 또한 빠질 수 없었다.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시범 경기에서 실점 후 류현진은 팬들 앞에서 말을 아꼈지만 이내 아직 공이 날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자신의 실책을 되짚었다. 양키스 팬인 한 관중은 토론토 블루제이스 이슈가 뜨거워서 직접 확인하러 왔다면서 류현진의 활약에 주목했다. 팔월 사일 밤 열 시 삼십 분 방송될 코리안 몬스터 이 화에서는 개막전 선발 투수로 서게 된 류현진이 이천이십 시즌이 본격적으로 펼쳐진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불확실한 일정 속에서도 쉼없이 준비해온 그의 이야기가 기대감을 높인다. 야구선수 류현진이 아내 배지현과의 소소한 일상을 공개했다. 메이저리거 에이스로서의 삶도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엔 코리안 몬스터에서는 메이저리그 팔 년차 이제 명실상부 에이스가 되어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새로운 야구 인생을 시작한 류현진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배지현 아나운서와의 지난 삼 년 등 웃음 어린 일상이 공개돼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전했다.
매 경기, 훈련, 그리고 에피소드마다 함께 공개되는 류현진의 솔직한 인터뷰도 주요 관전 포인트였다. 류현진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블루제이스 투수 역사상 가장 높은 금액으로 계약했다. 입단식부터 시범 경기까지 류현진을 주목하지 않는 이가 없었다. 클럽하우스부터 주차장 등 사소한 것까지 에이스 대우가 이어졌고 스프링 트레이닝에서는 선후배 선수들이 그의 투구를 보고 질문을 쏟아냈다. 수많은 취재진이 일반 훈련에도 따라붙는가 하면 블루제이스 팬들은 손수 야구단 저지를 만들어와 사인을 요청할 정도였다. 이어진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시범 경기에서는 류현진이 경기 비하인드는 물론 그를 향한 팬들의 열기까지 생생하게 공개됐다. 한 메이저리그 팬은 본인을 양키스 팬이라고 소개하면서 토론토 블루제이스 이슈가 뜨거워서 직접 확인하러 왔다라고 말해 현지에서 류현진이 갖는 위상을 짐작케 했다. 첫 시범 경기에서의 실점 후 팬들 앞에서는 긍정적인 모습으로 말을 아꼈던 류현진은 이내 아직 공이 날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자신의 실책을 되짚으며 경기 비하인드를 전했다. 이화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오랜 기다림 끝 드디어 개막전 선발 투수로 서게 된 류현진의 이천이십 시즌이 본격적으로 펼쳐진다. 불확실한 일정 속에서도 쉼없이 준비해온 메이저리거의 이야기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코리안 몬스터는 메이저리거 류현진이 엠엘비 에이스로 올라서기까지 거쳐온 성장과 도전의 과정을 그려낸 티비엔 특집 다큐멘터리다. 지난 겨울 초미의 관심사였던 초대형 에프에이부터 메이저리거로서의 삶, 그리고 가족들이 말하는 인간 류현진 등 그의 모든 것을 다룬다. 대한민국 국적의 토론토 블루제이스 소속 왼손 투수입니다. 한국 야구 역사상 투수 순위를 매길 때 박찬호의 뒤를 잇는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케이비오에 데뷔하여 역대 최초 신인왕 플러스 엠브이피 플러스 골든 글러브 플러스 트리플 크라운이라는 대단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아시아로 범위를 넓혀보면 열 손가락 안에 꼽히고 다른 주요 아시아 투수들이 모두 우완인 관계로 자연스레 아시아 야구 역사상 최고의 왼손 투수로 평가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사 년 팔천만 달러의 대형 계약을 따내며 메이저리그 아시아 선수 누적 연봉 오 위, 한국 선수 누적 연봉 이 위를 기록하며 커리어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배지현 씨는 천구백팔십칠 년